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은 남성 미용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저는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철헤어커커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하면서 부사장과 사장을 역임했었고, 또 나의 브랜드를 만들어서 어메이징 헤어플레이스라는 미용실과 그리고 젠틀엠 헤어라는 남성 프랜차이즈 커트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리틀조입니다. 제가 그 이전에 방송에서 그 향후 10년간의 대한민국 미용계 시장이 굉장히 어둡다고 이제 방송을 하니까 뭐 여러분의 많은 댓글도 있었습니다. 뭐 굉장히 안티한 글도 있었고요. 물론 이해는 합니다. 뭐 저한테 안 좋은 글도 쓰신 분도 있고, 또 그걸 또 지극히 또 받아들이시는 분도 있고 있습니다. 결론은 제가 작년에 그 방송을 하고 난 다음에 지금의 상황이 이제 한 1년 가까이 흘렀지만 역시 예상대로 미용업계는 점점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오늘 이 방송 시점에 있어서 이제 현재 대한민국의 지금 정치 상황과 그리고 이제 어제 저도 방송을 보았습니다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등극으로 인해서 많은 세계 경제가 더욱더 어려워지고 있다는 점. 물론 이런 점을 제가 간과 안 한 게 아닙니다. 우리 미용산업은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사실은 세계적인 경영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고, 또 특히 한국 경제 사정에 의해서 많이 변동이 있다는 걸 압니다. 왜냐하면 미용산업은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경기가 안 좋아지면 줄이는 것이 서비스 요금이기 때문입니다. 머리를 한 번 해야 될 거를 두 번 해야 될 걸 한 번 한다든가, 혹은 뭐 내가 대중목욕탕이라든가, 혹은 공공요금, 그리고 뭐 사우나를 간다 하더라도 모든 게 다 횟수가 줄어들고 또 돈은 절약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피해가 많은 이런 시점에서 우리 미용산업도 사실은 굉장히 지금 점점 더 안 좋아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인구의 감소와 그리고 미용을 하겠다는 점점 MZ세대들이 없어지고 또 고령화되어 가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은 미용 전략을 바꿔야 되는 이 시기가 왔다는 겁니다. 조금 더 큰 미용실에서 작은 미용실로 컴팩트한 사이즈로 만들고 또 거기에 맞는 지출과 인원을 써야 된다는 얘기죠. 저도 뭐 지금 그 어메이징 헤어플레이스라는 과자점을 직영을 하고 있습니다만 거의 100평의 규모가 오히려 저한테 지금은 버거울 정도입니다. 옛날에 디자이너가 7명이었다면 지금은 한 5명, 4명 정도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하다는 상황이죠. 결국은 고객이 줄고 또 미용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 깨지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런 악재가 오는 거는 앞으로도 계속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모든 기자재, 인건비, 재료비가 또 상승돼 있고요. 자, 이럴 때쯤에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것이 조그만 미용실을 오픈하는데 요 근간에 와서는 남성 미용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남성 미용실 프랜차이즈를 만든 이유도 바로 그러한 이유였습니다. 보통 미용사들도 고령화되어 가다 보니까 40대, 50대, 60대 돼서는 점점 일하는 과정이 힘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또 계속해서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는 젊은 세대들과 경쟁하기도 힘들고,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크게 내가 미용실 4개, 5개를 하지 않는 이상의 나 한 개의 매장을 갖고 있는 것도 운영하기가 점점 젊은 분들한테 치여서 설 자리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많이 선택하고 있는 것이 아마 남성 미용실인가 봅니다. 또 그리고 장롱 면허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면허증을 오랫동안 쓰지 않은 분들이 내가 다시 미용을 하려고 하니까 기술의 갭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다 보니까 커트만 전문적으로 하는 미용실을 찾다 보니 남성 미용실이고, 또 남성 미용실에 취업을 하자니 나이가 많이 제재가 있다 보니까 아, 내가 그러면 조그만 남성 미용실 한번 차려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젠틀엠이라는 브랜드를 만든 겁니다. 창업 비용도 굉장히 적죠. 사실은 남성 미용실을 하는 경우는 내가 생계형 어떻게 보면은 미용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한 달에 한 300에서 한 400 정도만 수익이 되는 좀 편안하게 일할 수 있는 게 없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물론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지만 내가 잘리지 않고 내가 스스로 일할 수 있는 미용실이 없을까라고 생각하는 게 남성 미용실입니다. 좀 슬픈 일이지만 또 그걸 또 기회로 해서 또 본인의 발전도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남성 미용실 창업 비용에 대해서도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보증금과 그리고 인테리어에 대하면 한 4천에서 5천만 원 정도로 들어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도움을 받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유니온이라는 게 있습니다. 연합회. 단체에 가입하면 그만큼 경쟁력도 세어지고 또 공동 구매로 인해서 비용도 절감할 수도 있고 모든 것이 대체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물론 오픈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극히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세대에서는 상표 사용료가 그렇게 과하게 비싸진 않습니다. 10만 원대에도 있고 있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도 지금 현재는 99,000원을 받고 있습니다만, 그런 본인에 맞는 미용실을 택해서 오픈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남자 미용실을 처음에 오픈하기 위해서 기술이 없는 장롱면허증 같은 경우는 남자 미용실을 많이 커트를 해봐야 되는데 내가 미용실을 차리고 난 다음에 고객한테 연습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실습형 학원도 있습니다. 뭐 제가 또 갖고 있는 학원 중에서는 100원 미용학원이라는데 실습 과정을 무료로 가르쳐 주는 데도 있습니다. 자, 그런 데서 한 3, 4개월간 트레이닝을 마치고 본격적으로 내가 매장에 실습할 수 있는 미용실에 가서 좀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내가 창업을 하는 게 그게 순서에 맞다는 얘기죠. 그리고 내 지역에 조그만 한 10평, 15평 정도의 가능한 1층, 2층에 조그맣게 미용실을 차려놓고 그 다음에 남자만 전문적으로 받으면 보편적으로 매출이 지금 저희 브랜드 같은 경우는 거의 한 700에서 800 정도는 매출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것저것 다 빼고 원래 혼자서 하는 미용실 같은 경우는 한 300만 원 정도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수 있다고 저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남자 미용실을 오픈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일단 첫 번째도 위치고 두 번째도 위치고 세 번째도 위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품을 많이 팔으셔야 됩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내 동네 주변 출퇴근할 수 있는 장소를 먼저 쉽게 출근할 수 있는 장소를 물색하고 그 다음에 나에 맞는 브랜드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시대에 맞는 테크닉을 갖고 있는 거지 자기 자신도 좀 트레이닝을 좀 하고 그렇게 해서 오픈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나 혼자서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면은 정기 휴무가 있어야겠죠. 뭐 본인들도 일주일에 한 번은 쉬어야 되니까. 하지만 조금 내가 크게 해서 내 직원을 한 명 두고 싶다. 보통 그래서 남성 미용실 전문점은 본인 1인 샵 아니면 1.5 혹은 2명이서 많이 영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지금 인건비가 많이 비싸기 때문에 인건비를 두고 영업을 하려면 그만큼 더 매출을 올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최소한 800에서 1000만 원 이상을 해야지 직원을 두면서 1.5명 이상을 두면서 해야 되고, 자리는 그 몇 개나 필요합니다라고 생각하면 3개에서 4개의 미용의자, 하면 그 정도면 됩니다. 그리고 시술 메뉴는 간단하죠. 남성분들은 여성분들보다 더 빨리 리사이클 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보편적으로 뭐 한 달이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커트와 그 다음에 간단한 펌, 열펌 같은 걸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론 펌을 제가 많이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새치 염색. 그게 아마 주된 메뉴입니다. 다운펌. 그래서 보통 1명의 보통 카트 요금을 한 10,000원씩 받는다면은 보통 우리가 가성비라고 얘기하죠. 평균 어떻게 보면 한 명이 하루에 그냥 20명이 왔다 그러면은 20명 곱하기 1.5 내지는 2를 곱하면은 그게 하루에 매출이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 남성 미용실로 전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남성 미용실을 창업해봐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충분히 시장 조사를 하고 내 사이즈에 맞는 미용실을 택하라는 거, 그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주된 제가 키포인트를 얘기합니다. 앞으로 미용계가 점점 더 힘들어지기 때문에 나에게 맞는 사이즈의 미용실을 오픈을 하든지, 아니면은 내가 아직 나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좋은 미용실을 찾아서 거기서 내가 미용실을 창업하는 것보다는 오랫동안 근무를 해서 수익을 만든다는 것, 그것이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서투른 오픈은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또 두들겨보고 두들겨봐야 됩니다. 지금 2025년이죠. 앞으로 이제 한 9년 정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미용실의 여건들은 더 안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유념하셔야 될 거는, 이제는 50대, 60대, 70대 고객이 주 고객이 될 만큼 시장의 변동이 많아졌습니다. 아무래도 인구가 그만큼 감소하는 나라고, 우리나라가 지금 뭐 앞으로 한 4, 5년이면은 전 세계에서 가장 노인 비율이 많은 나라로 변한다고도 합니다. 뭐 그 이유는 뭐겠습니까? 지금의 우리나라의 경제 상황이 아이를 낳고 키울 만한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새로운 고객이 발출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미용 숫자는 많고 인구수는 적고, 그러면 서로 경쟁에 붙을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큰 미용실을 오픈하자니 그만큼 고정 비용이라든가 감가상각비가 많기 때문에 이거는 결국 남는 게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즘에는 뭐 50%도 주는 데도 있고 48% 이상의 인센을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럴 것 같으면 오히려 좋은 미용실을 찾아서 근무하는 것이 오히려 돈을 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 뭐 남성 미용실을 이야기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는데, 남성 미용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다면 저한테 뭐 항상 카톡을 보내주셔도 되고, 개인적으로 메일로 해서 질문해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2025년도에 좀 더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과 더 자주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현장에 있는 방송인이다 보니까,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더 여러분들과 가깝게 소통할 수 있고 정확한 정보를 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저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